이쪽에 있는 게 경기가 하시장에 저는 가공비밖에 안 받고 노스페이스 그걸 싸놔. 쭉쭉 싸놓으라고. 안녕하십니까. 새해 2026년 저희 회사는 2006년도부터는 할인 코너는 부가세, 배송료, 철제 다리값, 재가공 안 되고 안 되는 조건에서 여기는 거의 가공비만 받고 우리 할인 만들어놨습니다. 할인 만들어놨고 여기 쫓는 제품은 평상시에 30% 합니다. 그래도 좀 저렴하고 싶다. 경매장만큼 오시면 됩니다. 한 달에 한 번씩만 경매합니다. 1월 달은 24일 날 경매했습니다. 24일 경매, 25일 라이브 경매합니다. 그래서 직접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다리가 별도, 부가세 별도, 배송비 별도, 재가공 안 됩니다. 왜 안 되냐? 저는 내가 여기는 가공비만 받고 할인해 놨습니다. 오늘 2006년도는 제가 할인해서 서로가 어렵고 소위 경기도 어렵고 해서 내가 좋은 일을 좀 하겠습니다. 여기 이거 1500에 620, 15만원. 요것도 1500, 650, 요것도 15만원. 이게 오크입니다. 오크, 요거는 오크인데 요거는 우리 작은 사이즈라서 한번 3년 이상 된 제품이기 때문에 요건 25만원. 3년 이상 된 제품을 우리 할인 코너 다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1200, 1400, 1600, 1800원 우리가 왜 저렴하게 파냐면 우리가 요새 침대 프레임을 새로 개발한 게 있습니다. 침대 프레임 2100을 잘라요. 2100을 잘라 3600짜리 나무를 2100을 자르면 1500, 1400, 1200, 1000 많이 남습니다. 이 나무를 우리가 좀 저렴하게 만들어서 할인 코너 내놨습니다. 이때까지 우리가 1200, 1400, 1600짜리 만들지 않았어요. 왜 안 만드냐면 나무가 보통 2400, 500, 600짜리 나무 들어오기 때문에 잘라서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3000 유송 탄화목을 새로 개발해서 우리 침대 프레임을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에 1600 이하짜리가 많아요. 1600짜리 이하 많기 때문에 우리가 만들어서 좀 경기도 어렵고 해서 좋은데 우리가 쓸 수 있게 좀 저가로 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올해 2006년도 할인 코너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제품 나온다. 새로운 제품은 이제 나옵니다. 나무 딱 만들어서 공개는 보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마음가짐, 마음의 준비가 되는 게 우리 같은 하면 제가 2006년도는 어떻게 가겠다. 1번 할인 코너 만들어 놓기, 2번 새로운 제품 만들기, 3번 좋은 일 많이 하기, 좋은 일 많이 하기, 4번 우리 구독자님하고 소통 잘해서 하기, 그리고 5번 다섯 가지 내가 마음 다진 게 전국 지방에서 우리 경매할 때마다 오셔도 되고, 대양목재 홈페이지를 보시든지 우리 회사 전화해서 뭐 1200짜리를 좀 몇 장 좀 보내주세요 하면 사진을 우리가 보내서 판매하면 됩니다. 멀리서 요새 세월이 바뀌었습니다. 5개는 내가 꼭 지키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올해 준비는 내가 다 돼가 있습니다. 준비 다 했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일 많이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 경매잖아요. 올해 티크, 내가 티크를 저렴하게 공방하시는 분이나 저렴하게 내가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티크. 제가 티크는 원목을 직접 사서 제재해서 한국에 와서 건조합니다. 건조해서 우리 공방하신 분이나 또 취미하신 분들은 티크 만들어서 뭐 3, 4만 원대, 2, 3만 원대 판매할 수 있도록 내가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국내 나무, 느티나무 건조해서 뭐 10,000원, 2만 원대, 10,000원, 2만 원, 3만 원, 4만 원, 5만 원대 내가 국내 느티나무를 내가 해서 많이 공급해서 우리 공방 활성, 앞으로 공방이나 취미 활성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내가 앞으로 많이 뛰어다니겠습니다. 나무의 선두자가 그 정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와, 이 나무 너무 좋다. 2300에 860입니다. 요거 우리가 한 220만원 가는 걸 우리 지금 얼마요? 하면 요거 70만원. 요거는 2250에 770, 180만짜리를 요것도 70만원. 우리가 지금 3년 이상 된 제품이거든요. 요거 2500에 2520에 750, 180만짜리인데 요것도 60만원. 카페 이거 우리 에폭시 작업하는 거 이거 사실 우리가 100만원 이하로 팔아서는 안 되는 거야. 근데 이거 우리가 한 3년 전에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180만짜리 60만원. 2400에 680, 250만짜리 쿠마루입니다. 요건 80만원. 이거는 2600에 910입니다. 250만짜리입니다. 우리가 30%가 175만원을 판매했던 건데 지금 이것도 한 우리가 3년 이상 된 제품을 제가 우리 할인코로 내놨습니다. 요거는 100만원, 80만원.
우드슬랩 우리가 할인 코너 만들어놨잖아요. 제일 저렴하고 제일 잘 사는 방법. 그러면 여기 있는 제품은 먼저 오셔서 가격을 딱 보고 선택하면 됩니다. 가격 선택해서 바로 사가 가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가격을 되게 저렴해 놨죠. 이게 제일 저렴한 방법. 우리가 1월 24일 날 경매 날짜가 잡혀졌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제품이 먼저 오셔서 싹 좋은 거 골라서 저 제일 좋은 놈 골라 갔을 거 아닙니까? 먼저 와서 제일 저렴하게 싹 골라 가면 22일 날은 여기 있는 제품이 경매장을 싹 다 나갑니다. 그리고 2월달 행사 제품 새로 싹 갑니다. 앞으로 우리 대양목재가 구독 우리 되게 저렴한 사람 방법을 해서 많이 앞서서 가겠습니다.